아, 잠시 후에 예, 시작하겠습니다. 잠시만 좀 기다려주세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질문 문제가 두 개뿐이 없네. 숙제를 다들 안 한 겁니까? 문제가 너무 쉬워서 그랬나? 아, 일단은 뭐야, 숙제가 다들 안 된 것 같은데 주말까지 꼭 정리해서 오시고 주말에 질문 한 번 더 받고 그 다음에 공간 적용 나갈게요. 일단 오늘은 오십삼 번하고 오십육 번, 그 십오 페이지짜리 일 번부터 오십, 아, 육십 번까지 있는 육십 문제짜리에 육십 문제짜리에 오십삼 번하고 오십육 번을 좀 보겠습니다. 삼 번, 오십육 번을. 네. 일단은 화면에서 문제를 좀 같이 보고, 화면에서 문제를 좀 같이 보고, 그 다음에, 어, 볼게요. 자, 일단 오십삼 번 문제를 화면에서 좀 같이 문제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디 봅시다. 자, 원점이, 원점이 오인데, 그죠? 그런데 잠시만요. 아, 뭐가 비뚤어졌어. 자, 그쵸? 어. <clears throat> 자, 어, 원점이 O인 평면에서 요 A라는 점 자체를 위치 벡터로 보는 겁니다. 그죠? 이 점이 A라는 벡터인데 시점이 O이고 A라는 점을 지나는 벡터가 요 small a라는 거고, 얘를 지나고 이디 벡터에 평행한데, 여러분 그 방향 벡터는, 평행한 방향 벡터는 이디를 써도 되고 D를 써도 되고 삼디를 써도 됩니다. 그죠? 무슨 D를 써도 상관이 없어요. 어, 무슨 D를 써도 상관이 없는데 여기는 지금 뭐라고 돼 있어요? 이디라고 돼 있죠. 네? 어, 이디라고 이렇게 이디라고 돼 있는데 그냥, 그냥 D랑 이디랑 상관없어요. 방향 벡터는 얘를 써도 되고 평행, 평행 조건만 만족하면 돼. 평행 조건만. 얘를 써도 되고 마이너스 D를 써도 돼. 어떻게 하기만 하면 돼? 평행만 하면 돼. 근데 평행한 조건은 실수배잖아. 요 이는 여러분 그 저거 뭐 헷갈리라고 준 거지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큰 의미는, 의미는 없고 그냥 이제 요, 요 D 벡터에 평행하다는 거죠. D에 평행. 평행하면 뭐니까 실수배니까. 요 실수배는 이여도 되고 일이어도 되고 마이너스 삼이어도 되고 파이여도 되고 루트여도 상관없는 그런 겁니다. 그죠? 그러니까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엉망, 엉망으로 되지네. 잠시만요. 좌표 평면이 이렇게 있으면은, 그죠? 당연히 요 교점이 원점이 되겠죠. 네? 여기가 이제 이렇게 원점이 되는 거고, 여기 점이 있잖아요. 점 A가 이렇게. 그죠? 이 점을 뭘로 보겠다는 거예요? 네? 이거, 이거 막 네가 오면 안 되지. 이 점을 반대로 해야 되는구나. 이렇게. 이 점을 이제 벡터로 보겠다는 거죠. 이렇게. 지금 이, 이 프로그램을 만들 때도 이 화살표 얘를 벡터로 만든 건데, 얘는 이제 뭐야, 시점과 종점을 이렇게 되면 내가 이제 잡은 곳을 종점으로 해서 시점을 이렇게 만든 거죠. 그러니까 내가 고려를 해서 내가 잡은 곳이 뭐예요? 종점. 여기가 종점이어야 돼. 이렇게. 아이 진짜 이거. <laughs> 그래요. 야 이게 이거 이러지 마라. 잡은 곳이 종점이어야 돼. 이렇게.
동의하죠? 어. 요게 이제 요 요거를 얘기하는 거고 A 벡터를. 그죠? 이 점을 지나고 D에 평행한 직선이니까 그냥 이제 이렇게 생긴 건데, 이렇게 생긴 건데 이제 D 벡터가 어떻게 생긴 거예요? 이게 평행하게 생긴 거예요. 얘, 얘가 D 벡터, 얘가 D 벡터. 얘가 D 벡터여도 되고 이디 벡터여도 되는 그런 D 벡터, 방향 벡터. 이 직선하고 평행하기만 하면 돼. 동의하죠? 어. 이 위에 점이 P잖아. 그럼 P는 이제 이렇게, 예? P는 이제 이 직선 위에 이렇게 있는 거죠. P는 이제 P라는 점은 이런 거 이렇게 직선 위에 이렇게 있는 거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요 벡터가 무슨 벡터예요? 아이고, 요 벡터가 X 벡터가 되는 거죠. X 벡터. 에이씨, 열받게 하네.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 여러분 똑똑하니까. 네? 요 벡터가 X 벡터. 되죠? 어. 이때 이제 직선의 방정식은 이제 이건 어떻게 짜느냐 이건데, 이걸로 좀 설명을 해볼까? 잠시만요. 어, 잠시만요. 응? 자, 기역은 기역은 뭘 원하냐면은 이 직선 L의 방정식은 이걸 원하는 건데, 이 방향 벡터랑 요점 A랑 요점 P를 연결한 벡터가 평행하잖아요. 그죠? 기역을 보면은 어, 방향 벡터랑 방향 벡터랑 이 이제 뭐야 피에이 벡터가, 에? 평행하잖아요. 평행. 그죠? 그럼 피에이 벡터는 어떻게 만들면 돼요? 마시점이니까. 에? 피에이 벡터는, 그죠? 어, 이제 A 벡터에서 응? X 벡터를 빼면 되죠. 맞습니까? 에, 에이피 벡터로 해야 되겠다. 에이피 벡터로 해야 편하겠다, 그지? 계산하기 편하니까 피에이로 해도 되고 에이피로 해도 되니까. 응? 에이피 벡터는 X에서 A를 빼면 되죠. 이렇게. 동의합니까? 이렇게. 그럼 얘랑 누가? B 벡터가 실수배면 되는 거죠. 이렇게. 동의하죠? 어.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어, 넘기면은 X 벡터는 어, A 벡터 곱하기 T 곱하기 D 벡터가 되겠죠. 기역은 참이 되겠죠. 그 다음에 벡터 H가 있는데 이걸 만족한대. 그죠? 저 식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 어떻게 보는 거냐면은 이제 브이씨 엑스 어, dot 다시 또 위로 쭉 했네. 잠시만요. 다시 T T가 있나? 어디? 어씨, left, left, C H H equal C A C H. 이게 나오면 이거 한쪽으로 이항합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이항을 해요. 저기 뭐야, 요거 A 내적 H를 좌변으로 이항을 하면 영이 되죠. 동의합니까? 그러면은 어, 요 X 벡터로 묶어낼 수 있잖아요. X 벡터로 묶어내면 어떻게 됩니까? 미안합니다. H 벡터로 묶어내죠. H 벡터로. H 벡터로 묶어내면은 어떻게 돼요? X 마이너스 A 벡터가 되는 거죠. 이게 영이 되는 거죠. 이렇게. 돼요? 근데 기역에서 기역에서 요 x 마이너스 a 벡터는 td 벡터잖아요. td 벡터. 그죠? t는 영이 아니고. 네? 여기서 t는 영이 아니어야 되죠. 이렇게. 네? 그래서 요 x 마이너스 a에다가 x 마이너스 a에다가 td 벡터를 대입을 해주면은 얘가 다시 어떻게 되냐면은 어, 얘가 h 벡터 곱하기 t d 벡터가 되죠. 이렇게. 동의하죠? 그럼 t는 요 밖으로 빼낼 수 있으니까, 그죠? d 벡터로 바꿀 수 있죠. 근데 이게 영이잖아요. 그죠? 양변을 t로 나누면, 응? 여기를 좀 양변을 t로 나누면 t는 영이 아니니까, 그죠? 양변을 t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어, h 벡터랑 어, d 벡터를 내적한 게 제로가 되죠. 동의하죠? 따라서 니은도 참이 되겠죠. 자, 디귿을 보면은 직선 L 위의 점 B에 대해서 오에이비가 정삼각형이면은 B 벡터가 이제 어떻게 되느냐를 묻고 있죠. 자, 그림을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여기 옆 좌표 평면이 좀 그려볼게요. 좌표 평면에서 여기가 원 점 오입니다. 그죠? 얘가 원 점 오죠. 여기가 이제 원 점 오 이렇게 돼 있는 거고, 그다음에 직선이 하나 있는데, 직선이 하나 있는데, 음, 이렇게 이렇게 좀 잡아볼게요. 직선이 하나 있는데 조건이 뭐냐면은 O를 포함해서 오에이비가 정삼각형이 되죠. 그치? O를 포함해서 오에이비가 정삼각형이 되니까 어디 보자, 삼각형. 자, 그래서 정삼각형 일단 하나 좀 그려볼게요. 짜잔. 자, 누가 봐도 정삼각형, 정삼각형 하나 갖다가 회전하기. 자, 회전 한번.
여기다 이 점을 이렇게 해서 뭐야, 그전에도 왜 똑같아. 오에다 이렇게 갖다 놓고 조금 더 회전을 해볼게요. 이렇게 해서 이 정삼각형을 오에다 갖다 놓으면은 여기 오가 되는 거고, 요 점을 A, 요 점을 B라고 하고 직선을 거기다 한번 껴 맞춰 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다 껴 맞추고 여기다 껴 맞추면 완벽하죠. 그죠? 슉 슉. 그래서 어떻게 된 겁니까? 아이고, 이 점이 이제 A가 되는 거고, 그죠? 이 점, 이 점이 B가 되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될 때, 네? 이렇게 될 때 지금 묻고 있는 것은 음, 뭘 묻고 있는 겁니까? A 플러스 요거니까 이제 요런 관계를 만족하면은 음, 요, 요 t 값이 요 t 값이 이제 d분의 에이디냐 이걸 물어보고 있는 거죠. T 값이 요 b 벡터에 대해서. 자, 지금 요 b 벡터도 요 직선 위의 점이니까 b 벡터도 a 플러스 티디를 만족합니다. 그죠? B 벡터도 a 플러스 티디를 만족해요. 직선 위의 점이니까. 어, 그 다음에 저 이제 t를 그러면 그 저식을 정리해서 계산을 해보면은 어, 어, 먼저 글씨 쓸 자리를 좀 만들어 봅시다. 크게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시간이 지금 먼저 B 벡터도, 그죠? A 벡터 플러스 이제 T 어, D 벡터가 되는 거죠. 이렇게 기본적으로 직선 위의 점이니까 이걸 만족하겠죠. 이 말은 다시 말해서 어, 이제 티디 벡터가 티디 벡터가 B 마이너스 A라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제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선분 에이비의 길이가 요 B 마이너스 A 벡터의 절대값인데, 그죠? 어, 그래서 음, 절대값 에이비의 길이가 절대값 여기 B 마이너스 A의 절대값이랑 똑같은데 이것은 어떻습니까? B 마이너스 A가 티디니까 T 어, D의 절대값이랑 똑같겠죠. 이렇게 동의하죠? 근데 얘가 정삼각형이니까 정삼각형이니까 얘는 절대값 이제 오에이 벡터의 절대값이랑 똑같죠. 동의합니까? 근데 오에이 벡터가 결국 뭐예요? A 벡터죠. 이렇게 동의하죠? 이제 요거를 계산을 해서 정리를 해보면은 어, 결국 이제 t의 절대값이 t의 절대값이 어떻게 된다는 거 알아요? 어, A 벡터 나누기 D 벡터의 절대값이라는 걸 알죠. 이렇게. 예? 요거랑 여기에서 D로 나누면 받습니까? 근데 여기 절대값들이 들어있다 보니까 여기서 얻어지는 t값이 하나가 아니라 어때요? 플러스 마이너스 음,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두 개가 얻어져야 되죠. 맞습니까? 플러스라고만 하면 어때요? 거짓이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에서는 뭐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요 t값이 플러스 d분의 a라고 묻고 있, 말하고 있죠. 그렇지 않죠. 마이너스일 때도 가능하니까. 그래서 디귿은 거짓이 되겠죠. 파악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 된다. 그 다음에 오십육 번을 좀 같이 볼게요. 오십육 번. 어, 함수의 그래프가 있네요. 이렇게. 자, 이게 x제곱 플러스 x분의 일이라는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여기 지금 여러분 조금 저기 뭐야. 근데 여기가 이제 이렇게 점근하는 음, 이렇게 요렇게 이렇게 아직도 저기요. 이런 그래프. 그래프 보이죠? 어. 위에 두 점. 얘는 일, 에프 일이니까 이제 뭐 개략적으로 이쯤에 있겠죠. 일 넣으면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일일 때 그죠? 여기 y 값이 이분의 일이 되겠죠. 에프 일은 이분의 일이 되겠죠. 이 점 자체는 벡터가 될 수 있고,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은 여기에 있죠. 여기. 그죠? 어, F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어떻게 됩니까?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이렇게. 그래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 중 크기가 루, 뭐 이거 루트 십인 벡터를 u라고 하자. 에이비를 구해라 이렇게. 그죠? 자, 먼저 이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니까 이제 평행 관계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래서 먼저 어, P의 좌표를 생각해 보면은 P의 좌표는 X좌표는 일이고, 그죠? 어, Y좌표가 이분의 일이죠. 이렇게. 동의하죠? 그 다음에 Q의 좌표를 생각해 보면은 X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Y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이죠. 아까 내가 영상 대충 계산해 한번 다시 한번 계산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을 넣으면은 분자는 일이고 분모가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이제 사분의 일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사가 돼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파악되죠? 이렇게. 그죠? 그거까지 됐고, 그 다음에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향 벡터를 찾으면 되니까, 그죠? 피큐 벡터를 그냥 잡아주면 되죠? 맞습니까? 이제 방향 벡터는 그냥 이제 실수배 곱하기 어, 피큐인데 이, 이 실수는 뭘 써도 상관없으니까, 그죠? 일단 t를 요 앞에다가 놓고, 그 다음에 피큐 벡터는 Q에서 P를 빼주면 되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일을 빼주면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음, 이분의 삼이 되고요. 그죠? 근데 마이너스 사에서 이분의 일을 빼주면 마이너스 음, 이분의 구가 되죠. 동의하죠? 어. 그러면 이제 t에다 마이너스 일을 잡아주면 되니까, 그죠? 어. D, D 벡터는 삼 콤마 구 또 삼으로 나눠주면 되니까 t에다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를 대입해주면 얘가 일 콤마 삼이 되겠죠. 응? 맞습니까? 이런 씨. 그냥 이렇게 했는데 절, 뭐야, 절대값 D가 음, 일 플러스 구여서 마침 루트 십이 되는군요. 봐도 되죠? 따라서 어, D의 좌표가 이게 U네, U. U가 일, 삼인데 뺀 것의 절대값은 이가 되겠죠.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 얻어야 될, 오늘 이제 두 문제에서 얻어야 될 교훈이 뭐냐면은 방향 벡터는 벡터 직선에 직선의 방향 벡터는 크기와 관계가 없는 거예요. 크기와 관계없고 관계없고 뭐만 중요한 거예요? 방향만 같으면, 같으면이 아니라 이제 평행하면, 평행하면은 같은 방향, 같은 방향 또는 반대 방향인 거죠. 반대 방향. 평행하면 된다. 다시 말해서 음, 방, 직선의 방향 벡터를 쓸, 쓸 때 D를 써도 되고, 어? 마이너스 뭐 이 D를 써도 되고, 어? 뭐 플러스 뭐 이백 파이 D를 써도 되고, D랑 실수배이기만 하면, 그지? 다시 말해서 D와 실수배이기만 하면 음, 이제 사용 가능하다 이거죠. 동의합니까? 그 속성에 대해서 다 보는 거죠. 방향 벡터가 있는데 에, 방향만 같으면 돼. 그래서 그냥 뺀 것에다가 뺀 것에다가 실수배만 하면 되는데, 이렇게 뺀 것에다가 실수배만 하면 되는데, 구태여 그 크기가 루트 십이내를 찾고 싶은 거야. 크기가 달라도 쓸 수는 있는데, 그죠? 이제 찾다 보니까 너무 쉽게 찾아져서 이제 문제가 쉽게 풀렸는데. 그러니까 나는 일반적으로 자연수 콤마 자연수, 그게 안 되면 적어도 x좌표가 자연수인 방향 벡터를 쓰려고 노력, 노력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문제가 좀 쉽게 풀릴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일단은 뭐 지금 추가 질문 있습니까? 일단 질문이 나온 거는 정리를 다 했는데 나머지 여러분 풀어보시고 토요일날 한 번 더 질문 좀 받을게요. 꼭 풀어서 오세요. 그 다음 것도 나가야 되니까. 되겠죠? 그래서 안 된 사람들은 내일까지 숙제 정리 좀 해서 보내주시고, 그냥 토요일날 한 번 더 질문 받고 요거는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 진도를 나갈게요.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고생했어요.